레가토로 갈게. 그럼 이제 이거를 스타카토? 그러면 너는 어떤 식으로 스타카토를 했는데? 너가 한 건 뭐야?
발을
해봐, 해봐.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메트로놈으로도 맞고 음이 짧아진 거는 상관이 다 맞는데 다리가 움직이고 있어. 그러니까 너가 손으로 스타카토를 할 때 피아노에서 팔을 흔들진 않잖아.
네.
손가락만 짧게 튕기잖아.
네.
마찬가지야. 발가락만 건반에서 튕기는 거야. 그러니까 허벅지에 있는 관절이 움직이면 안 되지.
아,
응, 해봐. 다시. 그렇지. 다시, 다시, 여유 있게. 꾹꾹 눌러. 오른발 끝까지 안 들어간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메트로놈하고 너하고 안 맞아. 오른발이 힘이 안 들어갈 때가 있고 왼발이 힘이 안 들어갈 때가 있고. 자, 요거 이렇게 하면 더 줄어들지. 다시. 오케이. 혹시 조 바꿔서도 해봤어? 도시라시 도시라솔을 레 도샵 레 도샵 시 도샵 레 그렇게. 괜찮아. 딴딴딴딴. 오케이, 괜찮아. 자, 이번에는 C 플랫. C 플랫하고 미 플랫 두 개 붙었어. 시작. 아, 부점으로 한번 해보자. 다다다다다. 그럼 왼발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겠지? 시작.
자, 이번에는 오른발에 따, 뭐야, 그냥 하면 되겠네. 내려오는 게 더 편하게 느껴지는 건 나만의 착각일까?
아니요.
너도 그래?
네.
왜?
오른발.
오른발이 더 편한 거야?
네.
오, 자, 올라가는 거 한 번만 더 해볼게. 왼발에 힘주기. 시작. 아니, 자, 그러면 도레미로 해보자. 시작. 오, 좋았어. 자, 이번에는 90으로 올려보세요. 마지막이야. 부점. 오, 좋아. 훨씬 안정적으로 됐어. 뭐 놓치고 가는 음 없고 발의 균형도 잘 맞고. 선생님 이거 영상 올려도 되겠어? 너 발만 나오는데?
네.
<laughs> 여태까지 이 악보를 그냥 딱 봤을 때 이건 오른손, 여기 왼손이었잖아.
네.
근데 지금은 여기서 페달을 해야 되고 여기서 왼손을 해야 되니까 그게 헷갈리는 거야. 왼손이 자꾸 페달을 따라가려고 한다거나 페달은 안 하던 거를 누르고 있는데 소리가 나. 그것도 멜로디가 소리가 나. 그러니까 당황을 하게 되는 거야. 지금 페달을 어떻게 써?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써놓은 것도 있었지만 너도 이렇게 써놓은 것대로 연습을 했어?
네.
스탑을?
네.
응. 요런 소리가 났어?
네.
응. 지금 그래서 16은 다 빼고 8만 넣고 swell coupler 해서 오보일 넣었어. 페달만 쳐보세요. 두 마디만. 둘, 셋. 그렇지. 그러니까 너는 지금 아까 하면서 왼손이 들려서 페달이 들렸어?
저는 왼손.
왼손이 들렸지. 그러니까 페달이 안 들렸어.
네.
그럼 왼손 스탑 소리를 뺄게. 저 옥타브 4를 빼. 자, 그럼 왼손만 쳐봐. 그렇지. 이제 왼손 소리가 더 작아졌지.
네.
그러면 지금 <laughs> 억지로 페달 소리를 더 크게 한 거잖아. 너 페달 들으라고.
네.
해봐. 이제 같이. 천천히.
어때? 나는 아까보다 훨씬 편하게 들리는데?
네.
너는?
페달이 훨씬 더 잘 들리고.
잘 들리니까.
네. 그래서 네.
너도 흔들리지가 않지? 그렇게 해야지. 막 쳐대면 어떡해. 들리게 해야지. 오케이?
네.